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역사 속의 교훈적 이야기들은 영웅들이 밤낮으로 자신을 바쳐 용감하게 싸워서 상상할 수 없는 장애를 극복해냈다고 합니다. 그들은 엄청난 고통과 어려움을 극복하여 싸움에 이긴 다음에야 성공과 행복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미심쩍은 구석이 있습니다. 싸우고 고생하는 무수한 사람 중에 실제로 성공에 도달하는 사람은 단 몇 사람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성공을 위해 목숨을 걸고 평생을 싸워도 몽땅 헛수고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특정한 세계관의 근거에 있는 하나의 선택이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 세계관은 몇 가지 전제로부터 나온 것인데 그 전제들로 증명할 수 없는 전제들입니다. 예를 들어 물질주의는 물질이 먼저고 의식은 부차적인 거라고 주장합니다. 관념론은 그 정반대를 주장합니다. 하지만 둘 다 증명할 수 없는 주장입니다. 그런데도 그것을 근거로 세계관이 구축됩니다. 두 세계관은 양쪽 다 아주 그럴싸해 보이고 그것을 믿는 충실한 신봉자들이 있습니다. 이는 마치 눈먼 세 사람과 코끼리의 우화와 비슷해 보입니다. 에너지는 복잡한 구조를 지니고 있으며 이 세계의 모든 것을 관통합니다. 에너지는 사람의 신체를 통과할 때 그 사람의 생각에 따라 변조되고 몸에서 나갈 때는 그 생각에 상응하는 매개 변수를 얻게 됩니다. 에너지의 매개 변수들은 그 생각의 성질을 흡수합니다. 그렇게 해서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에너지는 사념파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능태 공간의 한 섹터를 물질적 현실로 바꿔놓습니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뭔가를 생각할 때 당신은 사념 에너지를 가능태 공간 속으로 방사하는 것입니다. 변조된 에너지는 특정 섹터에 작용하고 이 상호작용이 그에 상응하는 변화를 당신의 삶에 가져옵니다. 인생의 상황들은 특정 행동에 의해서만 형성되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생각 성질에 의해서 형성되기도 합니다. 당신이 세상에 대해 적대적인 태도를 취하면 세상도 당신을 같은 식으로 대접하게 됩니다. 당신이 늘 투덜대며 세상에 대한 불만을 늘어놓는다면 만족하지 못할 이유는 갈수록 늘어나게 됩니다. 세상에 대한 당신의 태도가 부정일색이라면 세상은 살기 힘든 곳이 될 것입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물론 그렇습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당신의 삶을 더 나은 삶으로 바꿔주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당신은 자기가 골라잡은 것을 가집니다. 당신이 좋든 싫든 그것이 사실입니다. 당신의 생각들이 대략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으면 당신은 같은 인생 트랙 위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당신이 현실에 대한 태도를 바꾸면 사년파의 매개 변수들도 즉시 새로운 특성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 당신의 물질적 세계는 새로운 트랙으로 옮겨갑니다. 그 새 트랙에서는 당신이 방사하는 사년파의 매개 변수에 따라 완전히 다른 시나리오로 사건이 전개됩니다. 만일 어떤 이유로 시나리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당신은 상황을 고쳐보려고 애쓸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장애물을 만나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불만을 표하거나 절망에 빠집니다. 그러면 당신의 사년파는 더 많은 장애물이 있는 트랙으로 옮겨갑니다. 결국 인생은 점점 더 빠르게 아래로 곤두박질 칩니다. 이런 과정은 당신의 통제력 밖에 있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르지만 사실 가능태 공간 속에 말썽 많은 섹터로 실현의 에너지를 보낸 책임은 바로 당신에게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하는 일이 장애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해 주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사실 당신은 정확히 자기가 선택한 대로 얻은 것입니다. 장애물과 싸우기를 선택하면 싸워야 할 장애물을 넘치도록 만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에 빠져 있다면 당신의 삶에는 언제든 문제가 끊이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현재 인생 트랙 위의 상황을 바꿔놓으려고 여러 가지로 행동을 취해보지만 가능태 공간 속 시나리오의 내용을 고칠 수는 결코 없습니다. 오직 다른 시나리오를 선택할 수 있을 뿐입니다. 가능태 공간 속 시나리오에 불쾌한 사건을 고치려고 애쓸 때 당신은 정확히 자기가 싫어하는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바로 이를 통해서 당신의 선택은 유감없이 물질화되어서 원하지 않았던 바로 그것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인생 트랙에서 어떤 것을 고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미술관에 가서 작품을 구경할 때처럼 마음에 들지 않는 전시 작품을 없애거나 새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거기서는 당신이 대장이 아닙니다. 그러나 당신의 발길을 돌려 다른 전시실로 가서 마음에 드는 작품을 구경하는 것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원하는 것은 뭐든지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인생 트랙으로 건너가는 것은 그저 바라기만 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모든 생각이 다 실현될 수는 없으며 모든 소망이 다 성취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생각의 내용 때문이 아니라 생각의 성질 때문입니다. 단순히 꿈꾸거나 바라는 것은 선택하기가 아닙니다. 꿈은 실현되지 않습니다.
꿈이 실현되려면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유일한 문제는 선택하는 방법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마치 있을 수 있는 모든 요구를 다 충족시켜주기 위해 창조된 것처럼 무수한 가능성으로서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누구든지 자신이 원했던 모든 것을 이 세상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지식의 다양한 영역에서조차도 세상은 우리가 보기 원하는 바로 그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관념론이 세상을 환상이라고 주장하면 세상은 거기에 맞춰줍니다. 물질주의가 그 반대를 주장하면 세상은 또 거기에 아무런 반대도 내세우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견해를 상대방에게 강요하며 서로 논쟁합니다. 그러면 세상은 또 그들의 견해가 모두 옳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가능태 공간은 사람들이 하는 말로 하나의 환상입니다. 그것이 물질적으로 실현된 것이 바로 물질 세계이고 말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자기가 선택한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리얼리티 트랜서핑 원에 나오는 제일 장 가능태 모델 파트였습니다. 정리하자면 양자 물리학자였던 바딤 젤란드라는 저자는 트랜서핑을 소개하기 위하여 다양한 이론들을 소개하는데요. 그중 가장 기초가 되는 가능태 모델을 설명하는 파트입니다. 제가 가능태 모델을 이해하기로는 이렇습니다. 물질주의라는 세계관을 선택하느냐, 관념론의 세계관을 선택하느냐, 이것은 자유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계처럼 우리의 행동은 하나의 세계관을 만듭니다. 그 세계관에서 정해져 있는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세계관이라는 것이 무한하게 많다는 거죠. 이 무한하게 많고 또 선택할 수 있는 이 세계를 가능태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택을 함으로써 우리 앞에 펼쳐지는 세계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선택하는 법을 모릅니다. 그 방법은 이 책을 다 읽게 되면 저절로 알게 된다고 하네요. 끝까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